태어난 지 일주일 된 아기 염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눈이 내려서 아직 녹지 않는 추운 날 아침이 되겠습니다. 얘들은 추운 줄도 모르는지 지금 어미를 따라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는데 많이 자랐습니다. 팔짝팔짝 뛰기도 하고 자기들끼리 장난도 치고 어미하고 떨어져서도 이렇게 둘이 잘 지냅니다. 팔짝팔짝 뛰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. 어미는 여기서 멀리서 지켜보고 있고 애들은 신이 나서 놀고 있습니다.
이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내고 봄이 되어서 이 초원에서 풀을 뜯어먹는 그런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.